Do we need to wash this?
응.
일단은
Should I chop all of it?
응.
예.
최대한 잘 자랄게.
엄청 작아요.
이거 할 수 있겠어?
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렇게.
<laughs> I'm scary to do wrong. We don't put any veggies in Turkish mandu. Just meat.
Yeah. Beef, right?
Huh?
Beef.
Beef, yes. Minced beef.
Or lamb?
No, beef. And with salt and pepper, some spices. 오.
You are doing well.
<laughs>
우와, 일정하게 너무 잘 쓰는데?
아, 엄마.
응?
유튜브 대해 뭐 생각해요?
응?
유튜브 대해 뭐 생각해요? Is it correct?
유튜브 어떻게 생각하니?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laughs> 진짜요?
음,
아. <laughs> People gonna think that I can't cook at all. But it's also a fact. I'm not that good about cooking. You're cooking better than me. I'm good at eating. Wow.
그거 아줌마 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아, 뭐 그래?
그 soy sauce man.
<laughs> 살래? 응?
What is soy sauce in Korean?
간장.
간장 냄새가 정말 좋아요.
그래?
네. 이거 뭐예요?
소스?
소스?
맛내기?
아.
이거
오케이. 터키에서 이렇게 했었어요.
응. 그랬어?
네. 예. 좋아. 아빠 만두를 먹을 수 있어요?
어,
안에 고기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예. 아, 그래.
소고기는 괜찮아. 이 밤새 비교하는 거 괜찮지? 양이 엄청 많아. 어, 그냥 냅둬, 좀 이따.
엄마 됐어요?
다 저저 했어?
오케이.
응.
바이바이 첫째 누르.
옳지. 아, 이것도
뭐지?
이거 좀 작아요.
너무 작아. 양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우리 이거 밤새 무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양 엄청 많다.
그래서 누가 먹었어?
감자 당근 먹으면 돼. 살이
아,
익혀볼까요?
네. 아, 이렇게. 아,
오, 잘했어, 잘했어. 예뻐, 예뻐, 예뻐.
짜잔. <laughs> Oh, it's different.
금방 되온다니까.
It's not gonna open, right?
지금이니까 재밌지. 이거 절반 하면 지겨워서 뒤로 넘어가.
When you continue, it's not fun? Yeah. <laughs> 터키에서도 엄마랑 같이 만두 있을 때,
아, 거기도 만두 먹구나.
he was like, you do one, two, it's fun. And I was like, you're feeling tired.
그래.
짜잔. But she's doing different than mine, right?
두부, 순대에도 두부는 안 들어가더라.
짜잔.
오, 예뻐, 예뻐, 예뻐.
<laughs> Oh, these are ugly.
오, 제일 예뻐.
에이,
<laughs> 이거 뭐야?
망했다.
망한 거 하나도 없어.
<laughs> 이거 지켜때?
아, 다
아, it's gonna open, open. Look, while boiling, it can open.
It's okay. 똑같아.
진짜 맛이야 뭐.
아니, 달라.
맛이야 똑같지.
속이 나오지만 않네.
그러지, 그러지, 그치. 아, 이 정도는 모양이 나와있죠.
오, 잘했어요, 아빠.
잘 나왔어.
We can understand while eating.
저도 그래도 어느 정도 돼야지 저도 못 먹거든.
왜?
<laughs>
<laughs> What is this?
아, 이제 오자면 내기야 뭐 아무렇게나.
정말.
맛있어 보이지?
와.
김치만두? 왜? 이거
김치도 새콤한 거 그걸 넣어야지.
근데 정말 이쁘다.
아유,
음. 음. 가자. 맛있겠다. 맛있어요. 엄마 진짜 맛있어요.
많이 먹었어. 사람 많이 먹어.
우리랑 같이 만두를 만나줘서 감사합니다.
사레가 <clears throat> 같이 만들어갖고 엄청 맛있어.
네. <laughs> 재밌었어요.
김치, 김치. 음.
Thank you. 지금부터 우리 집에도 할 수 있어요.
그래?
네.
음.
음. 음. Oh, I can't open my eyes because of sunlight.
이 정도면 뭐.
바람이 안 부니까.
I feel so lucky that I could see this.
어제 밤에 왔으면
너무 예쁘다. I'm so sad that they're gonna go 3 days later. 어?
바베큐 하나, 치즈 한 개.
바베큐 하나. 안녕하세요.
이거 주문해?
바베큐 하나, 치즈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요거 색깔 이쁘게 해놨다.
Smell it.
요 색깔 이쁘다, 요. 샥.
네. 냄새가 좋아요.
물 이렇게 많이 발랐대.
와, 맛있어요.
딱 좋네, 같이.
어?
믿어 생각.
코.
아.
다 사 먹어.
아, 좀
다 사 먹어. 옆에 안 사먹으면 언제 사 먹길래.
아까 국화빵도 하나 샀는데.
없대.
국화빵은 어디 있어?
맛있어요.
진짜 뿌나서 맛있네.
이게 공주밤이래.
공주밤 진짜 맛있어.
지방.
간 안 한 게 맛있어.
응.
밤 하나 더 사.
음.
한 개 더 사 가서 먹으면 좋지.
하나 더 주세요.
한 개 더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줘.
응.
하나 더?
하나 집에 가서 먹어, 또.
아니, 다른 거 먹을 거 많은데.
아이, 또, 사이 나누고 집에 가서 먹어.
예, 또 서비스.
돈 더 줘야겠다.
네. It fell down. <laughs>
응.
이거.
음.